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Bye-Bye Black Sheep입니다. 두 명부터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는 set collection 카드 게임입니다. 같은 카드 세 장 이상으로 구성된 동물 카드를 여러 세트 내려놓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Bye-Bye Black Sheep은 모두 카드로 구성되어 있고요. 먼저 물 웅덩이 카드입니다. 가운데 쪽에 이렇게 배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이 물웅덩이 옆에 카드를 한 장씩 펼쳐가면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심화 게임용 카드 세 장 있습니다. 이건 특수 카드고요. 심화 게임으로 즐기실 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심화용으로 즐기지 않으시려면 이 동물 세 가지는 빼놓고 게임을 즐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숫자 카드입니다. 일부터 십육까지 있고요. 어, 같은 숫자가 네 장씩 있습니다. 그래서 세트를 만들게 되는데 같은 숫자 카드가 세 장 또는 네 장이 되면 세트가 됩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 인원수에 따라서 어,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또는 어, 십사 번, 십육 번까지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인원수 참조하셔서 해당 숫자 카드, 어, 섞어서 다섯 장씩 나누어 줍니다. 자, 그 다음 특수 카드입니다. 어, 여러 가지 특수한 기능을 해주는 카드인데요. 총 여섯 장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인원수에 따라서 사용하는 특수카드가 약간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섞어서 특수카드 한 장씩 나누어 갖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블랙쉽 카드 한 장씩 이렇게 받습니다. 따라서 처음에 플레이할 때는, 어, 숫자 카드 다섯 장, 특수카드 한 장, 검은색 양카드 한 장, 이렇게 일곱 장을 가지고 하게 되고요. 두 명이서 하는 경우에는 숫자 카드가 하나 더 늘어서 여덟 장을 갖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명을 기준으로 세팅을 한다면 먼저 물 웅덩이 카드 옆에 까치, 특수 카드 옆에 펼쳐 놓으시면 되고요. 자, 숫자 카드, 남은 숫자 카드 더미 놓아주시고 각 플레이어들에게 다섯 장씩 나누어 줍니다. 어, 숫자는 일부터 십이까지 숫자 카드만 사용합니다. 그 다섯 장씩 숫자 카드 나눠 주고요. 검은색 양 카드 한 장씩 나누어 가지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특수 카드는, 어, 독수리 두 장, 두더지 한 장입니다. 섞어서 한 장씩 나누어 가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 플레이어들은 일곱 장, 이렇게 일곱 장을 갖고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카드를 잘 섞어서 보면 되겠고요. 어, 선 플레이어는 자신의 카드를 뺀, 어, 다른 플레이어의 카드를 무작위로 한 장 뽑아올 수 있습니다. 뽑아서 물 웅덩이 카드 옆에다가 펼쳐 놓으면 되겠습니다. 한 장씩 펼쳐 놓게 되는데요. 어, 두 가지 경우, 어, 종료가 되고 카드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카드, 다른 플레이어의 카드 한 장을 펼쳐서, 자, 펼쳐 놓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다가 물 웅덩이 카드 옆에다가 펼쳐 놓으면 되겠고요. 한 플레이어에게서 계속 뽑아도 되고요. 다른 플레이어들 왔다 갔다 하면서 뽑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자, 뽑았습니다. 자, 뽑았는데 검은 양 카드, black sheep 카드가 나온 경우에는 턴이 곧바로 끝납니다. 강제 종료라고 하고요. 그러면 검은색 양 카드는 다시 주인에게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 카드는 자신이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자, 자신이 카드를 가져와서 카드 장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늘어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다른 플레이어들, 어, 지금 한 플레이어들, 플레이어 옆에 왼쪽부터 혹시 일곱 장이 되지 않으면 더미에서 일곱 장이 되도록 카드를 맞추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플레이어, 두 번째 플레이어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지금 막 플레이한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일곱 장이 넘게 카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장수가 좀 달라요. 자, 여기서 한 장을 뽑습니다. 자, 뽑아서 물 웅덩이 옆에 놓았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뽑아서, 자, 이렇게 놓았습니다. 자, 몇 장이든 상관없이 여러 장 뽑을 수 있습니다. 자, 뽑았습니다. 자, 또, 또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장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뽑았는데, 자, 카드가 이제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검은색 양 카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스탑 했습니다. 종료 그냥 했습니다. 강제 종료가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까 검은색 양 카드가 나왔을 때는 종료가 되고 여기 현재 뽑아놓은 요 카드들이 자신의 손에 보충이 되는데, 어, 스탑 하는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카드를, 어, 몇 카드 몇 장을 자신의 동물원이라고 하는 곳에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강제 종료가 되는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카드 모두가 자신의 손으로 보충이 되지만, 어, 자신이 스탑 하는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카드 중에서, 자, 제가 네 장을 가져왔다면 이 중에서 두 장을 뺍니다. 어, 네 장 중에서 두 장을 또는 여기 자기가 가져온 장수에서 무조건 두 장을 제외한 나머지 카드를 자신의 동물원이라고 하는 곳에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자, 저는 사 번하고 팔 번 내려놓을까요? 자, 사 번과 팔 번. 자, 이렇게 내려놓으면 여기에 내려놓은 이 동물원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세트 카드가 됩니다. 그래서 사 번 카드를 세 장 이상 내려놓거나 이렇게 세트를 만들어서 어, 여러 세트를 만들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요 남은 카드는 자신의 손에 이렇게, 어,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플레이어니까 이렇게 두 번째 플레이어 앞에 놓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요. 여기에 있는 동물원이라고 하는 요 세트 카드는, 어, 평상시에는 뺏길 일이 없지만 여기 까치 카드를 이용해서 다른 플레이어의, 어, 동물원에 있는 카드를 빼앗아 올 수 있습니다. 까치 카드를 제외한 나머지 경우에는 빼앗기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 세 장 이상으로 된 그 카드 세트가 두 명이서 하는 경우에는 다섯 세트 되면은 승리를 거두게 되고요. 세 명인 경우에는 네 세트, 네 명이나 다섯 명이서 하는 경우에는 세 세트만 만들면, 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플레이어 끝났다면, 자, 카드 장수 확인해서 일곱 장이 안 되는 친구들은 카드를 일곱 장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다섯 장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보충해서 자, 일곱 장, 최소 일곱 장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자, 다음 플레이어 이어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플레이어 한번 해볼까요? 자, 자신의 카드를 제외한 다른 플레이어 카드, 자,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뽑았는데, 자, 이런 특수 카드가 나왔죠. 특수 카드가 나온 경우에는 이렇게 물 웅덩이 옆에다 이렇게 배치하면 되겠고요. 자, 물음표가 나온 이 독수리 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뽑은 플레이어에게 숫자를 부릅니다. 만약에 삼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삼 카드가 있으면 여기다 놓아주시면 되고요. 없으면 즉시 종료가 됩니다. 없으면 그냥 즉시 이 카드를 자신이 가져가면 되고요. 만약에 삼 카드가 있다 라고 하면 삼 카드 놓고 이어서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어, 숫자를, 어, 불렀지만 해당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강제 종료가 되어서 해당 카드는 세 번째 플레이어 여기에 더미로 가면 되겠고요. 자, 다시 처음 플레이어가 하면 되는데요. 자, 만약에 다른 플레이어의 카드에서 딱 뽑았는데 두더지가 나왔다. 그러면 요건 눈 모양이죠. 그러면 지금 뽑은 그 플레이어의 카드 더미를 자기만 보고서 한 장을 골라서, 어, 물 웅덩이 옆에다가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 두더지 카드는 그 뽑은 플레이어의 카드를 보고서 한 장을, 어, 놓을 수 있는 그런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까치 카드의 경우에는 처음에 물 웅덩이 옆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 놓는데, 플레이를 하다가 만약에 어느 한 플레이어가 자, 종료를 해서 자신의 동물원에다가 이렇게 카드 세트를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 카드 세트를 이렇게 완성을 한 경우에 이 카드를 완성시킨 플레이어는 이 까치 카드를 가져와서 자신의 카드 더미에다가 섞어 둘 수가 있습니다. 또는 어느 한 플레이어가 이렇게 어, 세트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런데 카드를 뽑았는데 이런 세트 카드에 해당되는 번호가 나왔을 때 어, 이 까치 카드를 가져다가 자신의 카드 더미에다가 섞어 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부터는 요 까치 카드를 뽑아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른 플레이어가 까치 카드를 이렇게 뽑았다면 물 웅덩이 옆에다가 이렇게 내려놓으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카드, 까치 카드를 뽑은 플레이어는 다른 플레이어의 동물원, 이 동물원입니다. 세트를 만들거나 아직 세트가 되지 않았지만 내려놓은 동물원에서 한 장을 골라서 물 웅덩이 옆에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종의 뺏어오기 기능을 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진행을 어, 이어서 계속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플레이어의 카드에서 이렇게 뽑아서 계속 보충을 하면 되겠죠. 독수리가 나왔네요. 숫자를 불러서 만약 맞는 숫자가 있었다. 그러면 해당 숫자 이렇게 옆에다 놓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는 아, 자발적으로 스탑하겠다. 종료하는 경우에는 여기 카드 중에서 전체 카드 중에서 두 장을 제외한 나머지 카드를 자신의 동물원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이런 특수 카드는 자신의 동물원을 만들 수가 없겠죠. 특수 카드 말고 숫자 카드로 이렇게 카드를 내려놓아서 자신의 동물원을 이렇게 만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자신의 턴에 다른 플레이어의 카드 뽑아서 물 웅덩이 옆에다 놓기. 자, 특수 카드의 경우에 독수리는 어, 숫자를 부르고 그 숫자가 있으면은 카드를 뺏어서 가운데에 놓거나 아니면 그 숫자가 없으면 어, 강제 종료하기. 그 다음에 어, 까치 같은 경우는 어, 세트가 되는, 첫 번째 세트가 되는 경우에 그 세트를 만든 플레이어가 가져와서 자신의 카드에 섞은 다음에 다른 플레이어가 이 까치를 뽑으면 어, 동물원 세트가 되는 그 카드에서 원하는 거 가운데 쪽에 물웅덩이 옆에다 놓기. 그 다음에 이 두더지 같은 경우에는 이 두더지를 갖고 있었던 플레이어의 카드를 전부 보고 한 장을 뽑아서 웅덩이에 놓기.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가 자신의 동물원입니다. 동물원의 세트가 해당 인원수만큼 그 조건이 완성이 되면 게임을 끝내면 되겠습니다.
일반 게임 이제 익숙해지셨다면 요 심화 카드를 이용해서 어, 하셔도 됩니다. 어, 특수 카드들 잘 섞어서 어, 인원수에 해당되는 만큼 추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만약에 다른 플레이어의 손에 들고 있는 이 하얀 양 카드를 뽑았다. 화살표가 아래로 되어 있죠. 이 카드를 뽑았다면 이 카드는 물 웅덩이에다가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요. 어, 자신의 손에 들고 있는 카드 중에 한 장을 자신의 동물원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곧장 세트를 만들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원하는 숫자를 곧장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을 끝내기 굉장히 유리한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플레이어의 손에서 이 엄마양 카드를 뽑았다. 이렇게 두 장이, 여러 장이 겹쳐져 있는데요. 자, 이렇게 뽑았다면 더미에서, 더미에서 한 장을 이렇게, 어, 오픈해서 펼쳐 놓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플레이어에게서 늑대 카드를 뽑았다. 자, 늑대 카드를 뽑았다면 가운데 물 웅덩이 옆에 있는 카드를 모두 모아서 지금 늑대 카드를 가지고 있던 플레이어 앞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되고요. 나중에 요 늑대 카드 갖고 있던 플레이어에게 주게 되고요. 그 플레이어는 이 카드를 전부 다 들게 됩니다. 그러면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늑대 카드를 뽑은 플레이어는 다른 플레이어에게서 카드를 뽑거나 뭐 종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테마가 아주 귀여운 동물 테마이기 때문에 어린 학생들 굉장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까만색 양 카드를 뽑지 않게끔 하면서 최대한 원하는 만큼 카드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운이 많이 작용하는 그런 게임이 아닐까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에 약간 밋밋할 수 있는 부분을 이런 특수 카드를 활용해서 어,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중학년 이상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두 명에서부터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는 Bye-Bye Black Sheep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